소문 듣고 왔어요. 이번 주 로또 번호 알려 주세요. 소문? 당첨은 책임 못 줘. 그래도 알고 싶으면 화면 빠르게 두번 터치. 알았어? 네. 알겠어요. 고마워요. 아 어... Ambadia yeah, am yeah. 아 예수다라 가라야 다사 원하는 바를 이루려거든 구독과 좋아요는 자비의 실천임을 명심하거라 작은 선행이 큰 기쁨을 부르는 법이다 평안하라 산시 살병장인수접십이다